안녕하세요. 오늘은 문정역 삼 번 출구 컬처베리 주변으로 있는 상가를 안내드리고자 합니다. 문정동은 법조단지가 들어서면서 법조단지 주변으로 지식산업센터가 에워싸고 있는데요. 지금 현재 이곳은 공실인 상태고요. 천정으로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이 두 대 설치되어 있고요. 기본 조명이 잘 되어 있고 저 오른편에 보시면 싱크대가 있습니다. 이미 수도관은 다 들어와 있고요. 네, 커튼도 설치되어 있고요. 마주보고 있는 유리문은 예, 북향으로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는 동향이고요. 제가 서 있는 곳이 남향입니다. 삼면이 유리로 되어 있는 이 층의 코너 자리로서 실제 면적보다 굉장히 넓어 보입니다. 어, 현재 여기는 주변에 어, 법률사무소도 많고요. 헬스클럽, 음, 골프, 스크린 골프, 미용실, 다양한 종류의 근생들이 이 층이나 지하에 들어와 있습니다. 여기는 현재 문정역에서 이, 삼 분 거리에 있는 이 층에 있는 근생시설로 어, 법원이, 법원이 주변에 있어서 법률사무소가 들어와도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. 어, 변호사 사무실이나 법률사무소, 법무사 사무소, 세무사 사무소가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고요. 음, 그 외에도 미용실 자리나 마사지샵 주변에 이제 직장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지식산업센터나 업무용 오피스텔, 어, 주거용 오피스텔이 많아서 상권은 굉장히 잘 형성되어 있고요. 작년에 비해서도 공실이 거의 다 찬, 찬 상태입니다. 이 법조단지가 형성된 지는 삼 년이 조금 넘었는데요. 일반적으로 상권이 삼 년에서 오 년 정도에 형성됩니다. 어, 지금 들어오시면, 어, 초창기에 어려움은 없을 것 같고요. 주변에 사무실이나 주거용 오피스텔 대부분 공실이 없습니다. 네, 수요가 더 많아서 부족할 지경인데요. 문정역 법조단지에 상가나 사무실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곳으로 연락주세요. 이 층에 있는 근생입니다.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고요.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